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겨울은 겨울인가 봅니다. 아침 저녁으로 추운 날씨에 패딩을 입지 않고는 외출도 힘들 정도인데 그나마 요 며칠 덜 춥다고 생각하긴 했는데요. 동장군이 시기하듯 강력한 한파가 왔습니다. 도로도 결빙된 구간들이 많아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신경 쓰셔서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건강관리도 잘 해야겠습니다. 요새 금리 인상, 경기 불황까지 여러 악재가 한 번에 오다 보니 대비할 틈도 없이 직격탄을 맞았는데 아무쪼록 잘 해소되는 그날까지 힘들 내시기 바라며 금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상봉동입니다. 상봉동 모아타운 구역으로 선정된 구역 안에 매물이고요. 강남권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7호선 상봉역은 바로 집 근처 도보 약 4분 거리에 있고요. 경의중앙선, 경춘선, KTX, GTX B노선까지 상봉동은 교통 하나만큼은 최고입니다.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엔터식스, 이마트, 코스트코, CGV 등 각 대형마트와 대규모 메이저 프랜차이즈들이 많아서 생활하시는 데는 참으로 편리합니다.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상봉중학교, 신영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자, 그럼 오늘 주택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층수는 5층 중에 4층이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대지 지분은 25.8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7.8평, 전용면적 43.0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3평입니다. 발코니 확장 면적 포함하면 16.5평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폐율은 60%, 용적률은 200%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준공년 월일은 2014년 1월 16일입니다. 현재는 임차인분이 전세로 1억 7,500만원에 살고 계시고요. 만기는 2023년 10월입니다. 방 3칸에 주방, 거실, 베란다 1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고 추가로 손보실 곳은 따로 없습니다. 상봉동 모아타운 빌라 매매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